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월 27일 월요일 새벽 만나에 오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6장 17절부터 7장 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6장 17절부터 7장 2절입니다. 블레셋 사람이 여호와께 속건제물로 드린 금 독종은 이러하니 아스돗을 위하여 하나요 가사를 위하여 하나요 아스글론을 위하여 하나요 가드를 위하여 하나요 에그론을 위하여 하나이며 드린 바 금 쥐들은 견고한 성읍에서부터 시골의 마을에까지 그리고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놓은 큰 돌에 이르기까지 다섯 방백들에게 속한 블레셋 사람들의 모든 성읍들의 수대로였더라. 그 돌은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에 오늘까지 있더라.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들여다본 까닭에 그들을 치사 5만 70명을 죽이신지라. 여호와께서 백성을 쳐서 크게 살육하셨으므로 백성이 슬피 울었더라. 벧세메스 사람들이 이르되 거룩하신 하나님 여호와 앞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를 우리에게서 누구에게로 올라가시게 할까 하고 전령들을 기럇 여아림 주민에게 보내어 이르되 블레셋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도로 가져왔으니 너희는 내려와서 그것을 너희에게로 옮겨가라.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궤를 옮겨 산에 사는 아미나답의 집에 들여놓고 그의 아들 엘리아살에 거룩하게 구별하여 여호와의 궤를 지키게 하였더니 궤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로부터 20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아멘. 여러분, 사람의 마음은 보이지 않죠. 사람의 마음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사실은 사람의 마음을 알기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 사람의 태도는 그 사람의 마음의 창문이다. 즉, 어떤 사람의 마음은 보이지 않지만 그 사람의 태도를 보면 그 사람의 마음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사랑하고 존경하고 존중하는 사람에게는 자연스럽게 그런 태도가 나오게 될 것이고요.
반대로 우습게 여기고 무시하고 귀하게 여기지 않는 사람에게는 말과 행동이 또 태도가 그렇게 나타날 확률이 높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습게 여겼습니다. 이것이 극적으로 나타난 사건이 바로 언약궤를 빼앗긴 사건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그 빼앗겼던 언약궤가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로 말미암아 스스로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왔습니다. 이스라엘은 이스라엘의 정체성의 상징인 그 법궤를, 언약궤를 전쟁에서 빼앗겼음에도 불구하고 이 법궤가 블레셋 땅에 7개월이나 머무는 동안에 그 법궤를, 언약궤를 찾아오려는 어떠한 시도나 노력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한 모습을 성경에서는 전혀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스스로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시고 블레셋 전국을 두려움에 떨게 하셨습니다. 블레셋은 이를 통해 하나님의 언약궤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게 되었고, 이 언약궤가 블레셋 땅에 있는 한 자신들의 땅은 황폐화되고 사람들은 다 죽을 수도 있다는 그 두려움에 빠졌습니다. 두려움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 언약궤를 돌려보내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해서 돌아온 이 언약궤는 그 블레셋 지방과 가장 가까운 이스라엘 땅이었던 벧세메스라는 지역에 들어왔습니다. 그 벧세메스의 언약궤가 들어왔을 때 언약궤를 대하는 이 벧세메스 주민들의 그 태도로 인해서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어떤 문제가 생겼을까요? 오늘 본문 19절 말씀 여러분 같이 보시겠습니다. 19절입니다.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들여다본 까닭에 그들을 치사 5만 70명을 죽이신지라. 여호와께서 백성을 크게 살육하셨으므로 백성이 슬피 울었더라. 언약궤를 들여다본 사람들로 인해서 오늘 본문에는 5만 70명이 죽었다고 나타나고 있는데, 사실은 그 성경의 사본들을 보면 이 부분이 일치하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5만, 어떤 사본에는 5만이라는 숫자가 5만이라고 표시하기도 하고, 어떤 경우에는 그런 표시가 없기도 해서 그것을 괄호에 넣어놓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근데 그 벧세메스 지방의 주민들의 숫자가 5만 70명이 넘어가리라고는 생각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마 70명이 맞을 거예요. 벧세메스 주민들은 한번 우리가 여기서 질문을 해봐야 되는데 두 가지 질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벧세메스 주민들을 그 언약궤를 들여다보았다는 것으로 인해서 70명이나 죽게 하셨을까요? 하나님 성품에 본다면 그것은 굉장히 중한 죄를 지은 것이거든요. 그렇다면 벧세메스 주민들이 왜 언약궤를 그렇게 만지고 들여다보았는지를 먼저 생각해 봐야 되겠죠. 그것은 바로 그들의 언약궤를 대하는 태도를 보면 그들이 언약궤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언약궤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었을까요? 그냥 신기한 물건 정도로 생각하고 호기심으로 다가가 언약궤를 만지고 들여다보았던 것 같습니다. 사실은 그들은 언약궤에 대한 경외감이나 그러한 존중하는 마음이 전혀 없었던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언약궤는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에요. 그 언약궤에 하나님이 임재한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죄 많은 인간은 그 언약궤에 임하시는 하나님을 보면 죽는다고 생각했습니다. 죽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언약궤는 지성소, 성막에서도 지성소 안에 두고 그 지성소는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고 그 대제사장도 1년에 한 차례 백성들을 대신하는 속죄일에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대제사장이라 할지라도 그 지성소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자신의 죄를 정결하게 하고 들어가는 것이 보통 언약궤를 대하는 태도입니다. 그런데 이런 것이 이스라엘 사람은 누구나 다 아는 것인데 그들은 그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언약궤를 함부로 만지고 함부로 대하고 우습게 여기고 그냥 신기한 물건 정도쯤으로 생각하고 언약궤를 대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함부로 생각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함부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경외감을 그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는, 존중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단순한 호기심의 대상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는 겸손해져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고 단순한 어떤 자신들의 지적 호기심 정도로 생각하고 말씀을 대하고 하나님을 대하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종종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우리가 우습게 여겨도 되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함부로 대해도 되는 것이 아닙니다. 경외감을 가져야 합니다. 존중해야 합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겸손해야 합니다. 그 앞에서. 하나님의 이 징계 이후에 언약궤는 기럇 여아림으로 보내졌습니다. 우리 본문 21절부터 7장 2절까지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21절입니다. 전령들을 기럇 여아림 주민에게 보내어 이르되 블레셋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도로 가져왔으니 너희는 내려와서 그것을 너희에게로 옮겨가라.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궤를 옮겨 산에 사는 아미나답의 집에 들여놓고 그의 아들 엘리아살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여호와의 궤를 지키게 하였더니 궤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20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여러분, 기럇 여아림에 이 언약궤가 들어간 이후에 20년간 언약궤가 있게 됩니다. 기럇 여아림에서 여호와의 언약궤는 어떻게 대하여졌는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여호와의 언약궤가 머무는 그곳은 축복의 장소가 됩니다. 아미나답의 집은 복을 받습니다. 여러분, 이게 참 신기한 일입니다. 우리가 이 부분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언약궤가 머무는 장소가 어떤 곳은 고통의 장소가 되고요, 재앙의 장소가 되는데 어떤 곳은 축복의 장소가 됩니다. 하나님의 복이 임하는 장소가 됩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어떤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축복이 되는데 어떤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고통이 됩니다. 말씀이 달라서일까요? 아니죠. 말씀은 같죠. 그러나 말씀을 대하는 사람들의 태도와 마음가짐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에 대하여 경외하고 사모하는 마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대하여지고 이 기럇 여아림은, 이 엘리에셀은 레위 가문의 사람이겠죠. 그리고 그곳에서 이 레위인에 의해서 여호와의 궤는 존중을 받고 잘 모셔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여러분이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하고 경외하고 그 말씀 앞에 겸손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축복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고통이 되는 사람이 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7장 2절 말씀 참 은혜가 되죠. 궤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로부터 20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여러분, 어떻게 해서든 다른 곳에서는요, 그 궤를 빨리 보내려고 했어요. 왜요? 궤가, 언약궤가 고통을 주니까. 사람이 죽으니까. 근데 기럇 여아림에서는 20년 동안 머뭅니다. 어떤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그의 심령 속에 머무는 거예요. 그 심령 속에서 자리를 잡는 거예요. 저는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심령 속에 자리를 잡고 새겨지고 함께 동행하는 말씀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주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우리 마음에 경외감을 가지고 그 말씀을 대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그 말씀 앞에서 겸손해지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존중하는 마음 주셔서 그 말씀이 우리의 삶에, 우리의 가정에 복이 되고 은혜가 되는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에 머무는, 심령에 동행하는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과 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삶에 큰 은혜와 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경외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번 주간 또 3월로 이어지는 3월과 연결되는 주간인데 이제 봄이죠, 여러분. 새로운 또 봄을 맞이하여 만물이 소생하는 것처럼 우리의 잠자고 있던 또 위축되어 있던 우리의 영혼이 깨어나고 봄처럼 활짝 피어나는 그러한 신앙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이제 내일 저녁부터 시작되는 40일 밤에 뜨는 별 집회에 여러분 함께 참여하시고 함께 은혜 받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내일 새벽 만나 시간에, 내일 화요일 새벽 만나 시간에 다시 사무엘상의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 이번 한 주도 승리하십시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